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쿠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이요, 우산처럼 비가 올 때 찾는 제품인데요. 그나마 우산은 항상 준비되어 있고 아니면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가 있어서 괜찮지만요, 이 카메라 레인커버 제품 같은 경우는요, 쉽게 구할 수 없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리고 카메라 레인커버는요, 비가 오는 상황뿐만 아니라요, 습한 지역이나 새벽에 안개가 많은 상황에서도요, 카메라를 잘 보호하려면 레인커버가 있는 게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특별히 두 가지 제품을 가져왔는데요. 텍스기어 TXR 사오공 제품과 라이트닝 FUL 이십이라는 제품입니다. 네, 일단 둘 다 카메라 레인커버라서 카메라가 비에 젖지 않게 보호하는 제품이다 보니까요, 기능은 동일합니다. 네, 이 두 제품의 제일 큰 차이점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, 필드에서 사용하기 좋은 충분한 사이즈, 넉넉하고 좋죠. 그리고 줌 렌즈 조작하기 좋게 여기 렌즈 쪽은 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스트로보 사용하시는 분들이 스트로보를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다양한 렌즈와 다양한 기종으로 사진 촬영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죠. 그리고 두 번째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, 사이즈가 컴팩트하게 나와서 출사하거나 아니면 여행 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제품입니다. 일단 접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서 가방에 짱 박아 놓기도 좋고요. 렌즈 쪽에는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런 탄력이 있는 밴드를 이용해서 렌즈 쪽에 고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 제품 앞쪽에는요, 렌즈 길이에 맞게 줄여줄 수 있는 벨크로 찍찍이가 있습니다. 이걸로도 길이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아무래도 여행 가시는 분들은 사진보다 영상을 많이 촬영하기 때문에 아무리 이걸 줄였다 하더라도 움직이면서 영상 촬영할 때 앞쪽에 거슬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이런 고무줄 밴드를 고정해 주시면, 네, 네, 이러면 이 레인커버가 앵글을 가리지 않고 영상을 촬영할 때도 신경을 쓰지 않겠죠. 네, 일단 여러분들이 촬영하는 스타일에 따라 촬영하는 작품의 결과에 따라서 선호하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카메라 레인커버 같은 경우는요, 필요할 때 찾는 것보다 미리미리 구매하시고 비 올 때 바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쿠니였습니다.